Rainy days don't seem so wet. Stormy nights don't stay. From the moment that we met, you were worth the wait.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Mm. Talk for hours and never slept. Two silhouettes on the concrete steps.
하늘이 묘합니다.
We watched the sun as it slowly crept from the horizon to the place we met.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차들은 사가야지.
Mm.
헌지 해장국. 어. 이거는 설렁탕입니다. 이게 곰탕. 밑반찬이고요.
모카.
이것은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that I'll ever know.
멀어지네?
Mm.
저녁 됐네.
그러면은 내가 하나만.
아이고, 비가 오네요. 아이고야.
근데 뭘, 뭘 키려고?
버너, 버너, 버너.
아, 버너는 앞쪽에 있잖아, 형님.
아, 이거 켜지는 건가요?
어, 제가, 제가 켜드릴게.
아, 아유, 키는 거야. 나도 키고. 아, 근데 뭐 밸브가 이렇게 많냐. 절로 가세요.
별거 많이 아니라 여기가 또 내가 또 해먹어가지고.
<laughs> 씨, 뭐.
아디. 나는 차돌박이. 여보, 여보 이렇게 덜어줘야지. 육회입니다. 육회하고 차돌박이하고. 기운이 좋네. 니들 먹고 싶을 텐데. 이거. 어? 어떻게 하면 좋냐, 니들. 아이, 깜짝이야, 이씨.
깜짝이야.
아니, 갑자기, 갑자기 지키래, 이.
응? 깜짝이야. 깜짝이야. 자기하고 나하고 황금이야. 요즘 금이 너무 비싸가지고 <laughs> 젓가락이 젓가락이라도 황금으로 써야지. 백만 원까지 갈 거라는데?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어우, 여기 고기 좋다.
이 집?
어.
거기 그 하는 데가 있나 보던데 거기 써, 응, 써 있는 거 보니까.
아, 직접 자기네가 한대. 어.
응.
차돌박이가 엄청 좋은데? 자기는 육회 먹잖아.
아, 먹는데 배불러.
이거 봐, 차돌.
어, 그네.
진짜 좋지?
응.
근데 이게 빠는, 번호를 내가 쓸 줄 몰라갖고, 씨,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왜? 캠핑 처음 하시는 분 같이 그래.
아니, 이 번호가 난 낯설어가지고. 아, 이거 못 써먹겠다, 난 밸브가, 씨.
바람 불어서.
왜요?
할 줄 몰라갖고.
그래서 어떻게 해달라는 거예요 지금?
좀 세게. 야, 이거 차돌 좋다.
여기 차도 좋아요,
응.
가스가 거의 없어서.
아.
음, 가스 없어서 그래.
어, 가스가 딱 들어보면 알만한 텐데 아직도 캠초보를 못 보더라고요. 저, 저, 저러고 계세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 그 얘기했어요. 초록, 초록초록
<laughs>
응?
왜 그래?
어이구, 오래간만에 조니워커 블루 보네. 아이고. 어?
아니 이게 왜냐면 제가 예전에는 저기 이제
응,
어, 이거 엄청 비싸졌어.
출장하거나 할 때 면세점에서 자주 샀는데 일본 가면 면세점보다 일본 그 리퀘스트 하는 게 더 싸요.
응. 더 싸요?
비싸졌더라, 양주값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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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안 오른 거 있어. 다 올랐지.
어, 이거 옛날에 나, 이거 옛날에 나 다, 다닐 때만 해도 십이만 원? 뭐 이랬어.
아이고 무슨 지금 지금
옛날 얘기, <laughs> 옛날 얘기.
지금 한 이십오만 원 넘지, 면세도.
아니 그렇진 않아요.
안 그래?
옛날 얘기.
예, 이제 거기도 좀 꺾여가지고
응,
어이구, 오래간만에 먹습니다.
이십 이십만 원 좀 넘나 그럴 거예요.
조니워커 블루.
응.
어휴.
뭐 갑자기 촬영 중이야?
그 술은 내, 어, <laughs> 촬영 중이야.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니 뭐 어디다 대고 얘기를 하는 게 도대체.
<laughs>
가끔 그래요.
아,
<laughs> 가끔 그래요.
아니, 이게 쓰게 될지, 못, 안, 못 쓰게 될지 모르, 몰라도 찍어 놓아야 돼.
내가 보기에는 뭐 저랑 섞이면 거의 못 쓰지 않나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채기 전에, 채기 전에 찍어 놔고, 채우면 이제 못 써먹고.
여태 제가 쓴 거를 거의 못 봤는데. <laughs> 어, 예.
어.
아, 나도 이, 나도 이, 이거 저기 가서 봤었어.
자, 형님 저기 오랜만입니다, 형님.
코, 코스트코 이술.
와, 저기, 저기 아니 호불호가 별로 없어요.
저 맛있다고 그러길래. 어우, 이거 쪼냐카 블루 오래간만에 향 맡으니까 야, 달다야. 아우, 향이.
음, 그러네. 쑥내, 쑥내보다도
이거 제가 예, 쪼뇨카 블루를 원래 좋아하는데 그 예전에 그 우리 정 대표가 잘 나갈 때 이거 엄청 사다가 저를 먹였어요.
이거,
좋아한다고. 그런데 요즘 와서 통
이, 이, 이거, 이거, 이거 안 쓰는 거야.
<laughs> 왜?
못, 못 쓸 거야 아마.
<laughs>
왜냐면 이 형님 저기 이걸 좋아하는 이유가 옛날 룸빵 얘기를 해야 되는데 룸빵 얘기를 안 하고 갑자기 뭐 어, 내가 뭐, 뭐 저기 줬다는
편집이야, 편집. 룸빵 빼고서는 한.
아,
둥 뭐 이런 엉뚱한 얘기로 돌리고 있어 형님.
야, 오래간만에 야, 이 향 맡아보니까 좋다, 야.
저희는 여기 트레일러에서 어, 지난밤 잘 보냈고요. 요 상수리 나무 아래다가 타프를 하나 피칭을 하려고 그러는데 한번 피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타프가 이거 다 오염이 돼가지고. 으이샤, 우유, 씨. 야, 더러워라, 씨. 에, 새가 날듯이 표현하려면은 이렇게 한쪽을 높여줘야 됩니다. 자, 어?
아, 호텔을 다 안 썼다고?
어, 이거 이렇게 남겨놨더라고.
그랬겠죠. 민빠가 하는 짓이 그렇지 뭐.
아니, 그러니까 너무 날로 먹었어, 그 인간이.
민빠가 더 전문이에요, 알고.
아유, 깨끗해졌다.
데크에서 이런 거 빠지면요, 아, 밀리면은 이 플라스틱을 빼버리시면 돼요. 이거 이게 있으면 이 플라스틱이라 미끄러지거든요, 데크에서. 자, 이렇게 피칭하면 저쪽에서 보면 새가 나르는 것 같이 그렇게 보일 겁니다.
세 군데, 마트 세 군데 갔다 세 군데 참돔을.
맞아. 첩첩산거리 와가지고. 첩첩산거리 와가지고 회를 찾으니까 그러지.
투헤븐. 오.
감사합니다.
야, 나도 나 없어도 잘 노네.
형 없어야지 잘 놀지.
저걸 어떻게 접시 가져와?
그냥 여기 올려. 그냥 올리면 되지. 올리면 상관없어. 손만 조심해.
아무도 안 말로만 해 여기.
아, 이 바닥.
<laughs> 아니 근데 여기 뭐 뜨거운 거.
아, 전혀 상관없어요.
안 돼요?
예, 예.
그런 거 남자가 들어야지.
아이, 불량하면 안 돼.
그런 게 어딨어.
아, 제가 하려고, 제가 하려고 그랬지.
나도 돼요?
어, 전혀 상관없어.
뭐요?
꽃게 여보.
근데 먹을 게 하나도 없네?
어, 할 게 하나도 없어.
뭐 어떻게.
구워서 그런가?
밥이라도 줘요, 비벼라도 먹게.
케짜 케다.
야, 이건, 야, 이건 눈으로 먹는 거야.
진짜 줘요?
어? 눈으로 먹는 거야?
눈으로 먹는 거야. 눈으로, 비주얼로.
샵 이게 뭐야? 샵 이거 뭐 먹어?
아니 근데 내가 자르는데 살이 다 통통 비어있는 거. 그 레몬도 뿌리고 맛소금도 뿌리고 했어.
아니, 그러니까 공에 비해서.
아니야, 공은 별거 아니야.
아유,
이거 눈으로 먹, 형님 이거 눈으로 먹는 거라고. 조용히 하고 먹어.
먹지 마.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먹으면 되지 뭘.
근데 여보 이게 이렇게 살짝 구웠잖아. 그래서 더 달지 않아?
구웠어?
응.
덜 비린 것 같잖아요.
응.
먹고 나면 비리겠지?
너무 얼음 너무 많이 가져온 거 아니니?
불, 내가 블루 생각하는 사람 나밖에 없잖아요, 블루 형님.
그러니까 웬일이야.
음. 예. 요거 십팔 년산이 달달하니 좋더라고요. 형님 달달한 거 와인 좋아, 위스키 좋아하시잖아요.
어우, 언더러기는 제대로네, 얼음까지.
음.
우와.
그 형님 원래 또 딱, 어, 그렇지.
음.
저, 저 형 설레발 전문이야.
저 인간은 얼음은 안 주더라고.
형님 또 와인 이런 거 안 드시고 또.
형님. 아니, 자기 본인 니티로 잘 먹어놓고서는 또 얼음을 안 주고 무슨 뭐 말 같다?
아니, 조니워커 블루를 깠어.
타이탈리.
새 거를.
인생이 다 그래요.
나 그래서 꽃게하고 먹으려고 남겨놨어.
줘버릇하면 안 돼.
근데 형님, 블루보다
그러니까.
인생이 다 그래.
얘가 더 맛있어요.
어?
얘가 더 맛있어요. 블루보다 십팔 년산이 향이 아, 마, 아, 뭐 달달하니 맛있습니다 이게.
동네 통반은
그 이거 요새 평이 좋더라고.
어, 이거 조니워커네? 이것도.
아, 군마트.
아.
어, 단가 좀 나가는 겁니다, 형님.
괜찮은데 이렇게 먹으면 되지 뭘.
음.
빨리 오지. 이거 식으면 비린데.
뭐 도와줘야 되나?
아.
아니, 나오신대요 금방. 뭐 다 끝났더라고.
자, 오늘은 십팔 년산으로 먹고 있습니다.
우리 인이에요?
아, 이제 아직도? 형님 이제 어제처럼 치울 때 됐잖아.
근데 이 구독자 이 정도 안 늘으면 안 할 만도 할 텐데 진짜 오래 하시네.
<laughs>
내가 계속 세뇌 하잖아요.
어제,
여보 구독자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어제 촬영하다가 본인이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이게 거슬리니까 갑자기 철수 그러더니 막 딱 잘라놓는 거야. 아니 씨발 뭐 하는 짓이야 도대체. 세팅 다 해놓고서는 뭘. 야 하고 싶으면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못 하잖아. 그러면서 에라 이제
여보 편집하면 되지.
어.
이거 가위로 잘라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 편집 편집하려면 나중에 그거 확인하기 귀찮거든.
그, 그, 힘드니까 아예 거, 접어버리는 거야.
아니 그냥 이렇게 자르면 돼 여보. 내가 해줄게. 손 묻었으니까.
지금 자, 자기 엄마 줄 수 있잖아 지금.
그래.
그러니까. 이거 뭐야?
아,
대략, 대략.
또 이거.
냄새 일 때문에 집에서 못 먹어서 그랬지.
얘들아.
맛있어.
요새 집에서 고등어도 못 굽겠어요.
음.
형님 사람 경매나 경매나 따라다녀 경매.
자, 토끼 그런 의미에서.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야, 경매 힘들어요.
자, 여자분들도 자자자자자자자.
오, 오, 오.
같이, 아, 예, 저, 아우, 저 인간.
감사합니다.
이면
그게 아니라 여덟 시인가 아홉 시에 술 취한다고 들어서 주무시러 들어간 양반이야. 그러면서 연락 왔어.
초저녁 여덟 시, 아침 여덟 시, 아홉 시가 아니고.
오줌이 마려운데
화장실 가도 되냐고?
아니, 우산이
아니
아니, 우산이
없.
우산이 없다고.
없어 가잖아.
씨 우산 가져온다. 나 맞아. 비도 많이 오지도 않았어. 그냥 똑.
아, 집에 비 왔어?
아니 어제 밤에.
아니, 여보.
아이씨.
밤 이야기야, 밤 이야기.
아, 진상은 진상이다 진짜.
그냥 지상도 아니고 진짜 개진상이라니까.
뭐야? 토끼 또 가져왔어?
아, 예, 먹어야지 뭐.
잘, 어, 조주, 벌이가 괜찮네.
괜찮아요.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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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싼 거예요.
어, 예, 형님 와인 먹으면 왜 와인 먹으면 그렇고 저기 십팔 년에 위스키 그 언더락 먹으면 또 찌질이야?
<laughs>
어우, 야, 그래도, 야, 산지기가 오면서 이거 얼음 챙겨 갖고 오는 거 봐.
새우.
형님이 딱 이걸 와인 안 좋아하시니까 제가 준비 딱 했죠.
와, 감동했습니다.
감동이야.
야, 앞으로 그러지 마.
어머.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아유, 야, 씨.
아우!
어, 자, 잔이 이 잔이 아닌데?
야, 야.
어, 샴페인 잔이죠.
그냥 뭔지도 모르고 그냥 사오는 거야?
모스카토 모스카토.
아, 나 지금. 근데 피엑스에 있는 와인이 좋은 와인이 있을 수가 없어.
음, 비싸더라고, 거기도.
이거 레드죠 이거.
줘봐. 줘봐. 기본적으로 무조건 레드지.
레드네.
화이트가 피엑스에서 화이트가 있을 이유가
색깔이
아니
없어.
왜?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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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긴 있어?
라파올라 있어.
엄청 단 거 있어, 단 거.
어, 모스카토 말고 라파올라.
라파우라 스프링스 있어. 그거 괜찮아.
이것도 달달한데 이것도
근데 그 나도 그거 알지.
계열이에요.
아, 고구마 어떻게 됐어?
다 먹었던데?
아, 여기 있잖아.
어? 맛있어요?
어, 고구마 먹어봐야지.
맛있어요. 뭐 갖다 먹어.
이거 근데 이 처음 나오는 것인데 로켓 films?
<laughs> 이렇게 그림이 있네.
로켓 films?
국산이야?
예. 한국 한국말로 써있으니까 부당이겠죠 뭐.
오, 시원해.
이거
아니 몰라요?
<laughs>
에일인가? 이게 뭐예요? 어디서 어디서 나신 거예요?
몰라요. 피엑스에서 팔길래 그냥. 난 몰, 몰라요.
안주, 안주, 안주.
이게 이제 생전 처음 보는 거네.
이거 일부러 끄내 남겨놓은 거야.
아, 네, 고맙습니다.
재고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같이 딸고 내기는 거야.
야, 알았어, 알았어.
야, 이거 어떻게 똑같이 나오냐.
아이. 아, 그 비율적으로 나오니까.
자, 오셨으니까 한 잔.
아, 네.
자, 가족적으로.
음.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님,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님, 하지 마.
연예인 일로 와.
나중에 나중에 좀 나중에.
아, 빨리 와요, 얼른.
요리하지 마.
아, 건배, 건배.
아, 힘드네.
<laughs> 자, 에휴 진짜
자, 메리 크리스마스.
벌써요?
미리 크리스마스 미리
분위기
금방, 금방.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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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분위기 깨는 데는 선 선구자야, 선구자. 컵을 왜 가져가?
이거 활로 이렇게 해놓은 것처럼 가지고 이런
그게 좋았어. 이미 다 버렸어?
손 다 안 묻었는데 뭐.
손은 금방 씻을 수 있어, 계곡 가면.
네.
물 버리지.
물 안 줘도 돼요.
아, 그걸 에어 빼느라고 두는 거야.
말고 돌리게.
돌려.
야, 돌려 그러면. 아니 얘가 밀리잖아.
아니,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아니, 씨, 일만 시키고 여기
근데 이게 돌려 돌려.
돌려야 되는데 이게 바닥 어떻게 괜찮아?
그게 이쪽으로 잘 되나? 이렇게 이렇게 돌아. 이렇게 돌아.
야, 바닥 괜찮아?
야, 장렬아!
아니, 밀어서 돌려.
나 예심 없다고.
돌지 마. 허리 다쳐.
얘네 얘네가 지금 다 밀라고 그래서. 야, 어떻게 하라고?
아니, 그냥 허리 나가. 허리
야, 근데 이거 딱 사이즈 맞지?
아니 형님 고기 여기 다 익었는데.
화로대하고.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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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그러니까 다 익었는데.
사이즈가 딱 맞지, 저?
어.
응.
석쇠하고 이거.
다 그게 생겼어.
거기다가 살살리 꽁치 다음에 사다가 꽂았어.
나무젓가락?
아 형님! 아이 부정타 부정타 부정타!
왜?
형, 어디다 손가락을 얹어? 이.
부정타. 이거 오십 대 구워야 돼. 육십 대 구우면 안 돼.
여기, 여기 가져왔어. 형, 손가락 얹지 마.
어디? 이 맛하고 저 맛하고 틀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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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드셔.
야, 다 됐어.
아직 남았어. 형 이거 빨개.
아니야, 빨간 거 그냥 먹는 거야. 아, 저 씨, 바보 멍청아.
아, 형, 나 아 여기다 그냥 올리면 돼.
멍청아.
지금 여기 이제 불 다 껐어.
그래, 여기다 올리면 돼, 이제.
그거부터 드셔보세요.
그냥 한번 맛보고 그거 맛볼게. 직화가 맛있지.
아, 너 소금 후추 안 뿌렸잖아.
어쩌려야지. 엄마가.
아, 소금, 아, 그렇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쟤는 괜찮아.
지금 뿌리면 안 되지, 씨.
그럼 어떡하라고?
여기다 뿌려, 접시에다가,
안 뿌려도 돼.
그래, 그래, 접시에다가.
접시에다, 접시에다가.
야, 뭐, 야, 먹어봐.
예, 예, 예.
와사비랑 먹으면 돼.
너무
집게가 여기도 하나 있는데.
응?
뭐요?
당장 넣어 이제.
고기 굴 때.
야, 왜 안 오냐?
아, 고기 지금 접시에 예쁘게.
접시 예쁘게 안 해도 되고 형수님 빨리 드셔요.
네,
언니 이거 파 드셔도 돼, 파. 파 장난 아니죠?
근데 왜 김, 왜 김치 하나밖에 안 했어?
어, 자자자자자.
일로 줘.
음, 파하고 같이 먹으면 맛있다.
그래, 파가 맛있다니까. 내가 그랬잖아.
어디?
음, 올리면 돼 이제.
이과 어디?
형님.
아니, 이과 어디?
그래, 올려 올려 여기.
아니야.
아, 이제 올려도 돼. 이게 이제 옹기 보존이야. 이제 불 껐잖아.
이거 같은 같은 고기야?
응, 부위가 달라.
다 부위가 다 얘는 등심이고 뭐 살치살을 고르고 모든 걸 갖다.
왜?
저게 더 맛있죠?
자, 아 우리 각스타님 없지만 어쨌든 아이고 고맙습니다.
너무 흔들어 내, 내놓으니까 각시탈 가버리잖아.
뭘 흔들어요 또.
조금만 흔들어야지.
이쪽으로. 아, 너
차이가 뭐냐면
내가 안 줬는데 버터?
내가 갖고 왔어.
아니, 내가 가지고 마지막에
어디서 가져왔어?
그, 그, 그러니까 형님
집에서.
아.
여기는 버터를 넣었잖아요.
마지막에 버터 씹었잖아.
버터 넣었어?
저기는 버터를 안 넣어도 버터 맛이 나는 거예요. 그 차이야.
직화를 안 하고 내가 어?
그래.
맛있게 잘 구워줘.
여기.
그럼 다음부터 직구 안 하는 걸로?
네, 부위가 등심이 맛있는 거야, 형님.
그것도 있고.
고기 부위가 등심이 맛있는 거야.
여기가 버터인데.
네, 등심이야.
곱창하고 나는 선짓국 시키고 먹었는데 식당 온 사람이
뺑 돌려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빼고 다
고기만 먹어.
우리가 다 고기 먹, 거의 고기 먹으러 오더라고요.
고기 먹는 거야.
동네 사람들도.
아니 그러니까 우리 빼고 다 고기 구워 먹는 거야.
그 시간이 아니라 언니. 아,
날라간 거야. 이, 응, 여기서.
그런 거예요? 수치 없어서? <laughs>
쉽게 맞춰.
어우 여보.
어, 저걸 저렇게 되면 저걸 어떻게 씻으려고 형님?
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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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온대요, 수도 온대요.
아, 저 새끼 이거를 씨 왜가.
아, 뭐야 또. 아, 먹지 말라니까 씨 이렇게 돼. 반도 더 해야지.
어, 라면 먹자. 내가 라면 먹자 했잖아, 라면.
엄마 손 날라고.
또 황토방에 불을 또 열어놨다. 야, 야, 그거 열어놓으나 안 열어놓으나 똑같아 이 새끼야. 어차피. 아, 나 이 새끼 웃긴 새끼 진짜. 옵지 버터를 지금 형이 이제 버터부터 녹 버터부터 녹여 빨리.
야, 버터를
아, 빨리. 아, 너 좀 앉아 있어. 저리 가, 저리 가.
고약하네.
아, 진짜 고약해.
고약하네.
야, 이거 사람이 먹는 거 아닌 것 같아. 냄새가.
아, 왜 그래?
왜?
고기 잡사요 고기.
아유, 너나 먹어. 아.
냄새나서 못 먹겠대.
안에 고기 많잖아 지금.
그게 사람이 먹을 거냐? 아유.
안 섞었잖아 지금 이.
아, 너나 먹어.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어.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맛있게 먹어.
맛있게.
촬영해 계속.
저희 여기 저 캡슐에서 자는 느낌입니다. 어제는 시간이 없어갖고 촬영을 못 해가지고요. 오늘 이제 아래에서 술 한잔 마시고 늦게 올라왔습니다.
그냥 술이 아니죠, 뭐.
어?
와인 먹었습니다.
아,
와인 한잔 했습니다.
핸드폰 여기 있어. 죽으려고?
안 일어났을 리가 없는데.
어?
안 일어났을 리가 없는데.
이러.
아유, 내가 그 됐다니까 그만하라니까 이씨. 물 끓여? 야, 바닥이 안 덥냐?
바닥이 그래 그렇긴
아니 얘 진짜 얘 어, 한 네 장인가 다섯 장을 깔고 잤으니까 야.
바닥이 이만큼 이만한데 뭐가 더워요?
야, 잘 자던 거다, 야. 우리 글씨 완전히 보약이었다. 어디서 그렇게 뜨뜻하게 잡아, 요즘?
이거 누가 이렇게
남아님.
납니다.
어휴.
골프채인데 골프채 비슷하게 생겼어요.
뭔 빵을 이렇게 많이 사왔어요?
이거 세, 이렇게 세 개 사왔나 봐요.
네 개 사왔어. 어, 여기 동네 사는 사람이
어디 갔어? 하나
다섯 개.
그러더라고.
어디 있어, 근데? 캡슐이 라떼도 있어요, 안에?
없어.
있을걸요? 형님 할 수,
아, 여기도 우유만
없어.
있, 형님 할 수
아,
타면 놔둬.
있어요.
여기다 너 우유를 탄다고?
야, 뜨겁다, 니도.
아유, 얘들 코대요.
코데기, 씨.
아무도 안 잡아주잖아.
아, 인, 인, 인정머리가 없어.
어, 토끼는
야, 너는 왜 아침부터 태클 걸고 그러냐? 아, 형한테
아니 사무실에 좀 다 있잖아요.
관심을 좀 둬요, 내가 하는 거에 대해서.
누가 이렇게 종이컵을 예쁜 거 갖고 다니세요?
어쩌다, 에?
형님 거야?
어.
어, 커피 이쁘다.
청소하러 가려고? 내가 할게.
그럼요. 어?
내가 할게.
됐어요, 형님.
<laughs> 야, 내가 할게. 아이. 저건 뭐야? 그냥 식빵인가 봐. 다른 거.
그냥 식빵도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맛있거든. 먹어봐.
아, 내가 가면 또 어차피 또 와야 되는구나.
커피. 네. 이거 커피 누가 드셔? 토끼가 했었잖아. 그때.
그건 파란색은 형님의 하늘색 그건 형님의 거.
아.
여름 돼도 반팔 입는다고 그때 그 삼박 삼 일에 그랬잖아.
지가 안아달래. 이리 와.
밥 먹는 중이야, 엄마.
설거지 끝났어, 설거지.
저게 무성했을 때 여기를 좀 정리해서 그렇지 그전에는 풀이 많았단 말이야.
어, 아니야, 좀 기다려. 다 먹고 있어.
아니, 아니,
다 먹고 있어.
요 뭘 하는데 쏘인 거야 봤더니만 나중에 들춰봤더니만 저 바, 조그만 바위 여기에 매달려 있는 거야 이렇게.